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천기훈 전도사님이에요. 이번 주 아동부 온라인 예배를 우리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배 준비사항 확인해 주시고 우리 예배를 준비하며 나아가요. 우리 함께 그러면 이 시간 함께 드리는 기도 드리며 우리 예배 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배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만져주세요. 오로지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먼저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던 행동들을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 지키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힘든 이때에 모든 사람들에게 힘을 주세요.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주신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지혜도 허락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하나님의 부름에 우리가 대답하며 우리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 그 찬양을 이 시간 함께 드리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품어 품어 예수의 품을, 품어 품어 예수의 맘을, 품어 품어 예수의 품을, 품어 품어 예수의 맘을. 그는 근본 자기 종의 그는 근본 자기 종의 십자 죽음 모든
구원
십자가에 죽으신 모든 이들 구원 얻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날 위해 사용하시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품어 품어 예수의 품을, 품어 품어 예수의 맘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날 위해 사용하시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는 근본 자기 종의 그는 근본 자기 종의 십자 죽음 모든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십자가의 죽으심이 모든 이들 구원 얻네.
십자가 진 사랑이라.
Yeah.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힘차게 찬양했나요? 그러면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신앙 고백을 드려봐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고백 지금 이 시간 드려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으로 우리 승리해요. 달달 말씀 함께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달달 말씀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주예요. 우리 함께 한번 볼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말씀 기억하며 이번 달 잘 마무리해봐요. 그러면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아까 찾아놓은 하나님의 말씀 혹시 기억하나요? 우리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설교의 제목은 바로 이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 오늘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나님의 약속을 했는데 오늘 무슨 약속이 이루어지는지 오늘 성경을 보면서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함께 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혹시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나요? 그 약속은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께까지 또 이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오늘 말씀에는 야곱의 아들들에 대한 오늘 그 이야기가 나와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시, 어, 이루어 가셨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곳은 어, 어디일까요? 우리 이 화면을 보면은 대충 우리 성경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또 아시는 우리 친구들은 알 거예요. 어? 저 무지개색 옷을 입은 사람 바로 요셉이에요. 자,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요셉, 어, 야곱은 요셉을 가장 사랑했나 봐요. 그래서 다른 형제들도 참 많이 저렇게 있는데 열두 형제 중에 이 야, 이 요셉에게만 저렇게 이쁜 옷을 입혀놨어요. 어, 요셉, 그래서 그러면 형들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 저렇게 뭐 비싼 옷, 이쁜 옷을 입은 요셉을 보고 있으면 좀 부럽기도 하고, 어, 또 어떤 사람은 신경 안 쓰기도 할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진짜 대놓고 질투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형, 여기서 보면 형들은 아마 요셉을 미워했어요. 그런데 가뜩이나 미운 요셉이 어, 형들 눈에 눈밖에 나는 사건이 한 가지가 발생해요. 바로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어느 날 요셉은 자신이 꿈, 꾼 그 꿈의 이야기를 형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형들은 엄청 화가 난 거지. 자, 꿈의 이야기는 이러해요. 그 요셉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형님들 제 꿈 이야기를 좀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의 단을 이렇게 곡식을 잘라서 단을 묶거든요. 그렇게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가 묶은 곡식단이 우뚝 일어서 있고, 어, 형님들의 묶은 단들이 제 단을 둘러서서 어, 절하는 게 아니겠어요. 형들은 그 꿈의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났어요. 뭐라고? 네가 뭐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라도 된다는 거야 뭐야? 아, 기분 나빠. 얼마 뒤 요셉은 또 꿈을 꾸었나 봐요. 자, 하나는 또 이런 꿈이에요. 비슷하, 비슷해요. 그 그림을 보면. 어, 이번에는 해와 달과 별 열한 개가 자신에게 절하는 꿈이었지요. 요셉은 형들에게 그 꿈 이야기를 했지만 이번에도 그 꿈 이야기를 안 했어야 됐어요. 오히려 미움만 사게 되었거든요. 심지어는 어, 이번에는 아버지에게도 꾸지람을 들었어요. 아이, 그러지 말아라. 그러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도대체 왜 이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꿈을, 이 꿈의 모습들을 보여주셨을까요? 요셉의 이야기를 들어봐요. 어, 요셉은 형들이 양, 요셉의 형들은 양치는 일들을 했어요. 양을 치기 위해서는 풀이 있는 먼 곳으로 이동을 해야 했지요. 그곳에서 오랫동안도 머물러야 했고요. 아들들은, 아들들의 안부가 궁금했던 아버지는 요셉을 불러 형들에게 다녀오도록 했어요. 요셉은 세겜을 지나 도단이라는, 도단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어, 형들은 저 멀리서부터 요셉을 알아보았어요. 왜냐하면 요셉의 입은 옷이 너무나도 특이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형들은 그래요. 어, 저기 꿈꾸는 자가 온다 하면서 조롱했어요. 그를 비웃던 형들이 계략을 세웠어요. 이 말풍선처럼 말이에요. 자신들을 만나러 온 요셉의 옷을 벗기고 그를 구덩이에 던진 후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에게는 악한 짐승이 이 요셉을 잡아먹었다고 거짓말을 하는 거지. 요셉이 어, 팔려간 곳은 바로 어디냐면 어디죠? 혹시 기억하나요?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이었어요. 그곳에서 요셉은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어요. 친위대장, 친위대장 보디발의 부인을 뭐 욕보였다는 이유로 말이에요. 누명을 쓰고 갇혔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요셉을 보호하시고 감싸주셨어요. 그리고 요셉, 이 요셉은 어, 놀라운 방법으로 이곳에서 나오고 왕에게, 왕이 그 꿈을 꿔가지고 너무 괴로운 상황이었는데 어느 누구도 왕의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셉이, 요셉이 그 꿈 이야기를 듣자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왕에게 그 꿈의 이야기를 해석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신 것이지요. 요셉이 해석한 꿈의 내용은 애굽의 미래에 관련된 것이었어요. 칠 년 동안의 풍년이 있지만 앞으로도 칠 년의 풍년이 지나면 칠 년의 흉년이 온다. 즉 뭐냐면 많은 곡식을 거둘 때가 있지만 이제 칠 년 동안에는 곡식을 한 톨도 거둘 수가 없는 시간이 온다고 말이에요. 요셉의 꿈 해석과 더불어 흉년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바로에게 말했어요. 그래서 요셉의 능력을, 능력에 감탄한, 아주 감격한 바로는 바로 이 요셉을 여기에 요, 그 왕 다음에 권력을 주었어요. 한편 애굽 밖에 다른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 이제 칠 년이라는 풍년이 지나고 흉년이 다가왔을 때였어요. 그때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그 흉년에 대비하지 못했어요. 그것은 바로 근데 어 그러니까 풍년, 그 흉년에 대비하지 못했는데 그 흉년에 대비하지 못한 것 중, 중 한 사람이 바로 요셉의 가족들이었어요. 가나안에 살고 있는 이 가족들은 어, 그 곡식을 없어가지고 어, 이 먼 곳까지 곡식을 구하러 왔어요.
야곱은 애굽의 양식이 풍족하다는 사실을 듣고 이 형들을 다 보낸 거죠. 요셉은 형들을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하지만 양식을 구하러 온 형들은 전혀 이 총리가 요셉이라는 것을 전혀 상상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셉에게 절을 하면서 어, 우리가 양식을 구하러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 뭔가 데자뷰 현상이지 않아요? 요셉의 꿈 이야기와 똑같은 장면인 거예요. 요셉의 꾼 꿈과 똑같이 일이 벌어졌어요. 형들인, 형들을 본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에게 복수를 했을까요? 형들을 옥에 가두었을까요? 아니면 큰 벌을 내렸을까요? 요셉은 형들에게 많은 곡식을 주어, 주어 돌려보내었을 뿐 아니라 아버지와 모든 식구가 애굽에서 함께 살도록 이곳에서 와서 어, 살아라라고 말했어요. 요셉 아버지께서는 살아생전 내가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길 바라셨. 아, 요셉은 요셉의 아버지께서는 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요셉에게 찾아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버지가 그 아버지 야곱이 죽은 후 어, 요셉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해요. 요셉 아버지께서는 살아생전 내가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기를 바라셨단다. 그러니 우리를 제발 용서해 주렴이라고 말이에요. 이렇게 요셉과 형들은 눈물의 재회를 하게 돼요. 이 말을 들은 요셉은 눈물을 흘렸어요. 지난날의 죄를 생각하면서 나도, 나 또한 되게 좀 생각이 짧았다라는 것을 어, 생각이 깊게 생각하지 못했, 배려하지 못했다는 것을 생각했어요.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마음을 아파했죠. 그래서 요셉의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찌 하나님을 대신하겠어요. 형님들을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하게, 선하게 상황을 바꾸어 주셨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형님들을 보실 뿐 아니라 형님들의 자녀들도 돌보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요셉은 이 형들이 나를 이 아무것도 모르는 곳으로 팔고 죽었다고 했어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지만 엄청나게 고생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형들이 정말 미웠을 거예요.
형들이 나를 노예로 팔았으니까요. 나쁜 행동이었고요. 그렇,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이 되게 나쁘게 안 좋게 돌아갔다고 생각, 사람이 봤을 땐 그렇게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나쁜 상황을 오히려 역전으로, 역전의 발판이라고 하잖아요. 상황을 완전 뒤바꾸어 주셨어요. 야곱의 가족과 수많은 생명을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그 후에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서 터를 잡고 살게 된 지 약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슉 흘렀어요. 그 어떻게 됐을까요? 칠십 명 남짓했던 이 요셉, 이 야곱의 가족들이 칠십 명, 팔십 명, 구십 명, 백 명 주르륵 해가지고 사백 년이 흐른 이 세월에 육십만 명이라는 엄청난 큰 민족을 이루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주셨던 이 약속, 이 약속이 오랜 시간이 흘러 이루어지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어지도록 요셉을 사용해 주신 거예요. 요셉의 삶에 어려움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아주 약속을 잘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친구들, 그렇다면 오늘 우리 함께 기억해요. 무엇을 기억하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셔요. 요셉이 고난을 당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건 결코 쉽지만은 않아요. 우리가 요셉처럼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요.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오늘의, 오늘의 그 상황을 기억해봐요. 요셉 상황처럼요. 요셉 되게 어려운 상황들이 너무 많았어요. 오늘 이야기가 참 많이 있는데 되게 많이 짧게 짧게 설명만 했어요. 음. 단순히 이 상황만 봐도 요셉이 정말 힘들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의 모든 좋지 않은 상황을 선으로 바꿔주셨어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 그 놀라운 약속을 기억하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번 한 주간 기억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 생각하며 결단할 기도 올려드릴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 따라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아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 보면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친구들 광고사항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네, 건강하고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최근 코로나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확진자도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친구들 그렇다고 너무 두려워하진 말고 조심은 할 건 조심은 하되 너무 두려워 떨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 음, 하나님 의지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참 많을 텐데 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더라도 꼭 예배 빼먹지 말고 꼭 예배드리고 그리고 끝까지 예배 잘 드려줬으면 좋겠어요. 이 예배 드리는 게 우리를 위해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우리 그 목적을 잊지 말고 주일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임을 다시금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행복하고 네, 건강하게 한 주간 보내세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코로나 상황이 잘 나아져서 우리 친구들을 예배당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우리 만나요. 잘 있어요. 안녕. 아, 맞다. 그리고 그게 있어요, 친구들. 뭐냐면 이번, 이번 주 수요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돌아오는 주일에 사순절이 시작돼요. 사순절 성경 읽기표도 전사님이 올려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서 이번에도 성경 읽기 다 읽어가지고 달란트도 받고 선물도 받는 친구들이 돼요. 그럼 진짜 잘 있어요. 안녕.